네, 안녕하세요. 외식 프랜차이즈 운영 전문가 조과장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사람들이 왜 프랜차이즈를 시작하는지, 프랜차이즈를 시작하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 오늘은 조금 더 주관적인 관점에서 어떤 분들에게 프랜차이즈가 어울리는지, 그리고 어떤 분들은 프랜차이즈가 어울리지 않는지에 대해서 한번 논의를 해보려고 합니다. 프랜차이즈 창업을 고민하시는 분들이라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프랜차이즈의 장점이라고 하면 특별한 기술이 없는 사람도 누구나 쉽게 창업을 할 수 있다라는 점일 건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프랜차이즈 창업도 어울리실 만한 분과 어울리지 않는 분들이 확실히 존재를 합니다. 어떤 분들은 프랜차이즈 창업이 너무나도 어울려서 프랜차이즈 창업을 한 후에 만족도도 높고 수익도 지속적으로 발생이 되는가 하면, 어떤 분들은 프랜차이즈 창업을 한 후에 본인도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가맹본부에도 스트레스를 많이 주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어떤 분들에게 프랜차이즈가 어울리고 어떤 분들은 프랜차이즈가 어울리지 않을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 내용이 조금 길어질 수 있어서 2부로 나눠서 내용을 진행해 볼까 합니다. 앞으로 나오는 유형들을 잘 살펴보시고 본인에게 어떠한 유형이 어울리는지, 내가 프랜차이즈를 해도 되는 유형인지를 한번 스스로 판단해 보시면 좋겠네요. 네, 먼저 프랜차이즈가 어울리는 분들입니다. 첫 번째, 제품에 자신이 없으신 분들. 장사의 생명은 제품입니다. 서비스가 조금 좋지 않다거나 위치가 조금 좋지 않다고 해도 제품이 맛이 있고 제품이 홍보가 되면 그 매장은 손님들이 다시 찾을 수밖에 없어요. 근데 그런 대박나는 제품이 하루아침에 만들어진다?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제품을 만드는 데는 엄청난 에너지와 비용이 든다라고 지난 시간에 말씀을 드렸죠. 경험이 부족하신 분들은 이러한 대박나는 제품을 만들어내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제품에 자신이 없으신 분들은 프랜차이즈를 선택을 하시면 되겠는데요. 제품을 개발하는 것뿐만 아니라 제품을 운영하는 부분에 있어서도 프랜차이즈를 선택하는 부분이 많아요. 예를 들어서 내가 백숙을 아주 기가 막히게 끓여요. 그래서 백숙집을 차려야겠어요. 그런데 끓일 때마다 백숙 맛이 달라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장사를 할 수가 없죠. 맛있는 제품을 개발하는 것 자체도 중요하지만 일정한 레시피로 꾸준히 그 제품을 제공해 주는 것 자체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제품에 자신이 없는 분들이라면 프랜차이즈 매뉴얼을 따라서 하시는 게 가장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트렌드에 둔감한 분들. 이건 약간 저에게도 해당되는 부분인데요. 여기서 트렌드라고 하면 굉장히 많은 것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는 매장을 꾸미는 인테리어나 익스테리어 이런 것들도 사실은 트렌드를 굉장히 민감하게 따라가야 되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개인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항상 새로운 것을 도전하고 있어요. 인테리어도 새롭게 하고 익스테리어도 새롭게 하고, 그렇게 새로운 것을 도전해야 고객들에게 지속적으로 선택을 받고 차별화를 둘 수 있기 때문이겠죠. 그런데 트렌드를 잘 따라가지 못하시는 분들은 이런 일이 익숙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매장의 인테리어나 익스테리어의 컨셉을 잡는 것부터 많이들 힘들어 하시고요. 그런 분들이 개인 사업을 창업을 하려면 굉장히 많은 시간과 비용 그리고 노력이 필요한데 그걸 하루아침에 이뤄내는 게 쉽지 않다는 거죠.
그리고 트렌드에는 마케팅도 포함이 되어 있어요. 마케팅 같은 경우에도 트렌드에 맞게끔 계속해서 홍보의 방식을 바꿔줘야 되거든요. 현수막을 걸거나 전단지를 뿌리거나 뭐 이런 것들은 굉장히 고전적인 방식이겠죠. 요즘에는 뭐 인스타라든지 페이스북이라든지 뭐 이러한 다양한 SNS 활동을 통해서 홍보를 하는 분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고요. 뭐 유튜브를 통해서도 많이들 홍보를 하고 있어서 홍보의 방식 자체가 굉장히 다변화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러한 마케팅 채널이 워낙에 빠르게 변경되다 보니까 트렌드에 조금 뒤처지시는 분들이나 트렌드에 민감하지 않으신 분들은 이러한 걸 캐치해서 따라잡기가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 있어요. 조금만 뒤처지더라도 고객의 인지에서 잊혀지는 경우가 생기거든요. 그래서 대외적인 트렌드에 조금 둔감한 편이다 싶으시면 프랜차이즈를 선택하셔서 프랜차이즈와 함께 마케팅 활동을 하시는 게 훨씬 더 효과적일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아무래도 프랜차이즈는 인테리어 컨셉부터 시작해서 마케팅 툴까지 트렌드에 민감하게 반응을 하고 트렌드를 항상 쫓아가려고 하죠. 아니, 오히려 트렌드를 앞서가는 경우가 더 많아요. 그래서 개인 사업자가 혼자 마케팅을 하는 것보다 훨씬 더 효과적이고 노력도 절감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네, 다음 세 번째입니다. 장사 운영의 경험이 없으신 분들. 장사를 시작해서 돈은 벌고 싶은데 경험은 없고 뭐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시작해야 될지도 잘 모르겠고 이걸 시작했다가 망하면 어쩌나 하는 걱정도 들고 운영 경험이 없으신 분들에게 프랜차이즈가 좋은 처방일 수 있습니다. 사실 제가 만난 가맹점주님들 대부분은 장사가 처음이신 분들이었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프랜차이즈를 만나서 처음 시작할 땐 조금 어려움을 겪으셨지만 지금은 아주 자리를 잡고 진짜 장사꾼이 되신 분들도 많이 계시거든요. 기본적으로 프랜차이즈는 처음 장사를 시작하는 분들을 위해서 설계가 되었기 때문에 영업에 필요한 대부분의 제반 사항들을 프랜차이즈에서 도와주고 조언을 해줄 겁니다. 그래서 처음 장사를 시작하시는 분들이라면 프랜차이즈로 시작을 하신다면 두 번째, 세 번째 장사를 하시는 데에 대한 자신감이 붙을 수 있고요. 장사에 대한 기본기가 자연스럽게 익혀질 거기 때문에 처음 시작은 프랜차이즈로 시작해 보시는 게 굉장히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자, 네 번째입니다. 네 번째는 드디어 나왔죠. 조물주 위에 건물주분들. 네, 건물주분들은 프랜차이즈를 하셔야 돼요. 네, 제일 부러운 분들이 이런 분들이죠. 그죠? 네, 본인이 건물을 가지고 있다 하시는 분들은 프랜차이즈에 적극적으로 관심을 가져도 좋습니다. 뭐 아마 이런 분들은 대부분 알아서 프랜차이즈를 살펴보고 계실 거기 때문에 특별히 걱정은 안 해요. 그럼에도 말씀을 좀 드리자면 간혹 어떤 분들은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내가 건물이 있으면 나는 장사 안 해. 나는 그냥 임대료만 받아 먹으면서 따박따박 들어오는 돈 가지고 여유 즐기면서 살래. 네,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네, 그런데 왜 건물주들이 프랜차이즈를 시작하느냐? 다 이유가 있어요. 가장 큰 이유는 바로 건물 가치의 상승입니다. 건물을 지어놓고 임대를 줬는데 이상한 가게가 들어와서 망하고 또 들어와서 망하고 들어와서 망하고 이게 반복되다 보면 건물의 가치가 급격하게 떨어지게 돼요. 그래서 애매한 가게에다가 임대를 주는 것보다 차라리 건실한 대형 프랜차이즈를 입점시키는 게 훨씬 더 낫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거기다 월세를 준 가게가 망해서 공실이 생겨버리면 임대에 대한 수익도 끊겨버리는 거죠. 그래서 건물주분들은 프랜차이즈, 그 중에서도 대형 프랜차이즈를 본인 건물에 입점시키려고 부단히들 노력을 하시는 거고요. 건실하고 유명한 대형 프랜차이즈가 본인 건물에 안정적으로 오랫동안 장사를 하고 있어야 건물에 대한 가치도 높아지고 다른 상가에도 건실한 브랜드가 입점할 확률이 더 높아진다는 거죠. 또 한 가지 이유는 바로 수익률입니다. 월세만 받아먹으면 속은 편하겠죠, 그죠? 그런데 건물주가 직접 프랜차이즈를 운영을 하면 프랜차이즈를 운영하면서 운영 수익도 발생을 하고 월세도 세이브가 되기 때문에 수익률은 훨씬 올라가겠죠. 예를 들어서 5천만 원 매출을 파는 상가의 임대료가 800만 원인데 프랜차이즈 운영 수익으로 1,000만 원을 벌어가고 임대료로 800만 원까지 세이브가 된다라고 하면 수익은 총 1,800만 원이 됩니다. 이렇게 되면 투자금 환수 기간이 엄청나게 짧아지겠죠. 예를 들어서 3억을 투자했을 때 기존의 투자 회수 기간이 30개월이라고 치면 건물주의 경우에는 약 17개월이면 투자금을 회수할 수 있다는 계산이 나오거든요. 이러한 수익률 때문에 건물주분들은 대형 프랜차이즈를 본인이 직접 운영하시는 거를 적극적으로 검토해 보셔도 좋습니다. 자, 이렇게 프랜차이즈가 어울리는 유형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 이번에는 프랜차이즈가 어울리지 않는 유형에 대해서 한번 다뤄보도록 할게요.